안녕하세요. 종목 대 종목입니다. 월요일 개장을 함께한 이기는 투자 전략 이제 마칠 시간이고요. 신규 추천주부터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6종목 중에서 대부분 좀 대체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SK브로드밴드, LG이노텍, 그리고 CJ제일제당입니다. 모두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LG이노텍이 3% 가까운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CJ제일제당은 보합권에서 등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음이 8일간의 급등을 뒤로하고 오늘장에서 좀 소폭 밀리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0.3%의 상승이고요. LG전자가 0.7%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는 LG그룹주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LG이노텍을 열어보겠습니다. LG이노텍이 아이폰 6 출시를 앞둔 기대와 3분기 실적 기대로 사흘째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올 3분기 영업이익이 분기 사상 처음으로 1,000억 원을 웃돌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 원가 개선에 따라서 LED 사업부의 영업 적자 폭도 축소가 되고 있어서 조기 흑자 전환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는 방송 전문가들의 관심 종목이고요. 베스트 이데일리온에서 이수페타시스 살펴봤습니다. 인쇄 회로기판의 제조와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수페타시스는 0.4%의 상승이고요. 여의도 토픽에서 살펴봤던 솔리드는 지난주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후에 이틀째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장 멘토가 선택한 종목은 현대백화점과 레드로버였는데요. 현대백화점이 위니아 만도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에 레드로버가 낙폭을 좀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대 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5% 공략주는 음원 관련주 KT뮤직이었고요. 0.7% 이틀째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대백화점 열어보겠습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이 글로벌 사모펀드로부터 위니아만도의 지분 100%를 인수하는 내용의 양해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인수대금은 1,500억 원 안팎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위니아만도는 사모펀드에 매각된 지 15년 만에 다시 현대가의 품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